자, 크보 순위 및, 아, 롯데 아직도 삼 위야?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왜 아직도 삼 위지? 아, 근데 삼, 삼, 오 별 차이 없다. 삼, 오, 삼, 오, 육까지 별 차이, 아, 삼, 오, 칠까지 별 차이 없네. 아이고, 조만간, 조만간 가겠다. 어, 조만간 갈 것 같아. 이게 롯데 팬으로서 <laughs> 제, 저의 예상해 봅니다. 자, 슬슬 이제 습도 올라가고 장마 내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쭉 내려갈 겁니다. 제발 안 내려갔으면 좋겠다. 이번에 진짜 가려고 한 번만 가자, 한 번만. 음, 웹? 아, 뭐야 이거. 아, 잘, 잘못했다. 현재 넷플릭스 광장? 왜? 소지섭, 이준혁, 이준혁 배우님 맞죠? 이준혁 배우님 잘 어울리는데? 웹툰 내용 이외에 각색을 너무 넣었다고? 아, 야, 캐스팅 미쳤는데 이거 실패하기도 어렵겠다. 제가 광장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갖고 나는 안 봤는데 일부러. 왜냐면 똑같은 거 또 보면 재미없어가지고. 다르면 한번 봐야겠다. 자, 여러분, 웹툰 캐슬 실사화 흥행한다 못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 진짜 느와르 끝판왕이긴 하거든요. 배우가, 배우가 없을 것 같은데 캐스팅이 좀 힘들 듯. 야, 이거 스케일이 너무 커.
자, 여러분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 참전 캐릭터 공개랍니다. 사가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이퍼, 잉그리드, 알렉스 이렇게 나온다네요. 알렉스는 누구지? 처음 들어본다. 어? 나 이 캐릭 좀 땡긴다. 이 캐릭 재밌을 듯. 뭔가 이 캐릭 재밌을 것 같아. 아, 여러분 저는 따윤이가 싫어하는 강캐충으로 해서 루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예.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고우키가 나한테 고즈야가 아니었을까. 고즈야, 카우키, 메이플 스토리 디렉터 오늘자 근황. 뭐야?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 <laughs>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굉장히 신나게 뛰어오는 모습을 저도 보고는 있는데, 아, 글쎄,
어, 뭐 되게 민심 좋은데? 이거 에이아이 아니지? 잠시만.
어, 굉장히 신나게, 어, 굉장히 신나게 뛰어오는 모습.
인사할 때 손 모양 봐야 돼. 아니, 아니네. 에이아이 아니네. 아, 이번에 역대급이에요. 자, 여러분 네이버 웹툰 스퍼맨 시즌 파이브 다시 나온답니다. 스퍼맨? 잘린 남자. 그 여러분 이거 삼 단 합체 김창남인가 그거 되게 재밌지 않았어? 하일권 씨 거 중에 그거 되게 명작인데. 그 로봇인 여자와 인간 남자의 그 되게 재밌게 봤었던 것 같은데. 자, 엠지 세대에서 지금 유행하는 소주랍니다. 참기름을 넣고 소주 넣고 소금 넣, 넣는. 어... 뭐 이상할 것 같아. 속이 니글니글할 것 같아. 너무 엠지한데?
자, 여러분, 레고 원피스 제품 출시 예정이랍니다. 와, 이거 미친듯이 팔리겠다. 이거 부모 등골 그냥 다 휘어버리겠는데. 풍차마을 오두막 한 이십만 원 하겠는데. 삼십? 바리티의 수상 레스토랑. 뭐야 이거 버기야? 광대버기 서커스 텐트 팔월 일일 출시 예정이랍니다. 아, 버기는 좀 아쉬운데. 버기 맛이 안 나. 여러분 이거 사놓으세요. 여러분 혹시나 자기가 자기 자식의 자식까지 물려주면 내 생각인데 지금 산 거 한 아홉 배, 열 배는 불려 먹을 듯. 아니 진짜 나 레고 레고 그 무슨 뭐 몇 억까지 가는 거 봐, 봤던 것 같은데. 그달 무슨 팔, 팔십 년도에 나온 한정판인데 그거 가지고 싶어하는 부자가 있어가지고 이억 칠천만 원인가? 삼백만 원짜리 시라누이 마이 피규어. 삼백만 원? 어, 너무 비싼데? 사이즈 백육십삼에 삼십오 킬로그램. 아니 이거 그 아니 이거는 그 뭐야 피규어가 아니잖아. 아니 피규, 피규어가 아니. 지금 나와도 천만 가능한 영화다. 아니다, 불가능하다. 아, 왕의 남자 될 것 같은데. 지금 나와도 천만 될 것 같아. 그냥 입소문 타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여러분, 저는 영화를 아예 안 보러 간 사람이라서 잘 모르는데 영화표가 그냥 비싸서 안 가는 거예요. 재미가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거 나오면 조금 영화표가 비싸도 가잖아. 아, 재미도 없고 비싸기도 하고. 나 제일 최근에 본 게 명랑이다. 명랑. 명랑 봤다.
뭐지? 자, 여러분 아는 게 한 줄이라도 있으면 님들도 아재랍니다. 카우보이 비밥 알고, 이누야샤 알고, 슬레이어즈 알고, 슬램덩크 알고, 명탐정 코난 알고, 드래곤볼 알고. 자, 이미 완성. 은하철도 구구구는 알긴 아는데 보진 않았어. 네, 은하철도 구구구 세대는 아니라 닥터 슬럼프도 알긴 아는데 보진 않았어. 디지몬 어드벤처 이번에 그 같이 보다 말았죠. 예. 봉신연의 기억 안 난다. 달빛 천사 알고는 있는데 보진 않았어. 쾌걸 근육맨 알고 있는데 내용은 모르겠다. 고스트 바드왁도 내, 그 뭔지는 아는데 내용은 안 봤어. 카드캡터 체리 뭔지는 아는데 보진 않았어. 학교 괴담 그 봤던 것 같긴 한데 기억 하나도 안 남. 소년탐정 김정일 그냥 한 편 한 편씩 옴니버스식으로 깔짝깔짝 본 듯. 태양의 기사 피코 살면서 처음 들어봄. 보노보노 개재밌게 봄. 아즈망가 대왕 그냥 이름만 알고 보진 못했음. 요리왕 비룡 이름만 알고 보진 못했음. 빨간맛도 차차 나오면 바로 채널 돌려갖고 못, 아, 못 봤음. 신의 궤도 잔느 어, 오프닝곡만 알고 있음. 케이캅스 재밌게 본 것 같은데 그 빨간색이랑 파란색 그 나오는 편에 너무 충격 먹 어릴 때 너무 충격 먹어서 피티에스디 와가지고 안 봄. 검룡전설 야이바 처음 봄. 헌터 바이 헌터 너무 재밌게 봄. 다간 뭔지는 아는데 그냥 기억이 안 남. 데블 파이터 처음 봄. 괴짜가족 알긴 아는데 안 봄. 우주의 적 미토 알, 뭔지, 뭔지는 아는데 안 봄. 쿠루쿠루 나오면 무조건 채널 돌림. 천방지축 모험왕 뭔지는 아는데 안 봄. 다다다 뭔지 아는데 안 봄. 탑블레이드 봄. 아따 아따 짜증나서 도중에 하차했음. 지티오 너무 재밌게 봄. 수라왕 슈라토 모르겠음. 근데 지티오 기억이 안 난다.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티오 무슨 지금 삼 절, 사 절 막 네 절, 큰절, 맞절까지 해가지고 뭐 지티오 더 제네럴 그 더 라스트 지티오, 더 라스트 제너레이션 지티오, 더 판타스틱 무슨 마제스티 뭐 충무공 지티오 해갖고 파라다이스 다 나온다는데. 한국이 일본 편의점 많이 따라잡았다. vs 아직도 격차 크다. 어, 한국의 편의점과 일본의 어, 편의점. 솔직하게 있잖아요. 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일본 편의점 별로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가가지고 너무 맛있다 해가지고 가서 먹어봤는데 솔직히 별로였어. 그 정도인가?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국물이랑 먹었는데 맛이 왜 이러나 하면서 별로였었어. 너무 맹물, 맹물 느낌. 진짜 해자 도시락선에서 컷 나는 듯. 아 근데 일본은 음료수가 되게 맛있더라. 내가 깜짝 놀랐다. 흰색? 흰색 사이다 있었는데 되게 맛있던데. 기억이 안 나네. 진심 훈련 태도는 지읒 박았는데 순수 재능이 개쩔었던 축구선수. 아자르 아니야? 아자르가 나 어느 정도였는지 모르겠네. 조세 무리뉴. 아자르는 놀라운 선수지만 훈련에서는 끔찍하다. 아자르가 대단히 프로페셔널한 훈련 태도를 가졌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지 상상만 해볼 뿐이다. 그는 매일 아침 출근해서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았다. 우리가 매주 경기에서 봐왔던 아자르의 퍼포먼스는 노력의 결과물이 아닌 그냥 순수한 그의 재능이다. 그가 훈련을 열심히 했다면 신체 능력, 스피드, 컨디션 면에서 더 좋은 선수가 됐을 것. 존 테리. 아자르는 훈련에서 최악이었다. 그는 신발끈도 안 묶고 느긋하게 부상만 안 당했다는, 안 당하겠다는 마인드로 훈련에 임했다. 아자르와 무리뉴는 매일 비슷한 대화를 나눴고 무리뉴는 좀 더 열심히 하라고 했고 아자르는 감독님 그냥 토요일에 저한테 공만 주세요. 해트트릭 박아줄게요 라는 식으로 답했다. 하지만 경기에 들어가면 아자르가 어, 자신의 말을 증명하곤 했다. 아자르의 재능은 메시, 호날두 바로 아래에 있었지만 야 그래도 메시, 호날두 바로 아래라고 하네. 도대체 이 두 사람은 얼마나 괴물인 거야. 그건 본인이 원할 때만 나왔다. 그는 훈련을 게을리했고 내가 같이 뛰어본 선수 중에 훈련에서 가장 최악이었다. 평일 훈련장에서 아자르는 투명인간이었어. 모든 선수들이 훈련장에서 치열하게 노력하는 동안 아자르는 가만히 구경만 함. 음... 하지만 경기만 나가면 무조건 엠오엠을 받고 캐리해줬다. 야 진짜 재능 재능으로만 한 선수인갑다. 근데 이렇게 재능이라고 치켜 세워주는데도 호날두, 메, 그러니까 아자르가 진짜 열심히 풀포텐이 다 터지면 호날두랑 메시급이란 거잖아. 그것도 대단하긴 하네.
원피스 천룡인 일부. 난 근데 진짜 천룡인을 왜 지켜주는지 모르겠는데. 일부 천룡인, 이부 천룡인. 뭐야, 디자인 왜 이리 달라졌어? 뭐야, 샹크스 아니야? 아, 씨발, 샹크스가 천룡인이었어? 아, 개짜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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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아, 저, 저, 아, 근데, 아, 이게, 이게 천룡이라 돼, 돼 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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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르겠다, 모르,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손이 있는데 그냥 설정하겠지 크크.
아니, 근데 솔직히 원피스 세계관에서 팔 만드는 게 뭐 일입니까? 그냥 마음만 먹으면 팔 그냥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지가 안 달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있잖아. 이게 뭐, 그 샹크스를 바로 잡을 설정이 있었다니까. 그 샹크스 팔을 뜯어먹은 해왕류가 진짜 이스트 블루에는 절대 나오지 않는 해왕류 중에 최강, 최강 완전 일 티어 해왕류였으면 그래도 말이 돼. 근데 루피가 출항할 때 고무고무 피스톨 한 대 맞고 이제 뻗는 그거라 가지고 이게 설명이 안 된다. 그렇지. 해왕, 해왕의 신이었으면 이게 설명이 그래도 그나마 되는데 그냥 지나가던 해왕류 일이라 가지고. 장수생에게 손절당한 블라인. 장수생 공시 준비하는 친구 있는데 내가 잘못한 걸까? 우리 회사의 비공식 개꿀 일 일 알바 같은 자리가 기회가 있어서 내가 친구한테 물어봤어. 여섯 시간 팔만 원. 친구가 하겠다고 하더라고. 잘 끝났고 별 문제 없이 헤어졌어. 내가 사비 오만 원 더 넣어서 십삼만 원 본, 돈봉투에 줬거든. 집 가는 길에 액수 확인하고 카톡 오더라. 일당 팔만 원이라며. 내가 더 넣었지. 고생했고 만난 거 사무라. 근데 친구가 하는 말이 너는 나의 자존심을 진짜 바닥까지 내리는구나. 그리고 이러고 그 이후로 내 연락을 안 받는다. 너무 당황스럽고 충격적인데 내가 잘못한 걸까? 어... 그냥 빨리 헤어져. 어, 빨리 헤어져. 열등감인 듯. 그냥 빨리 헤어지는 게 나아. 너무 피곤해. 이런 사람들이랑 인연 맺고 있으면.
종로거리 저가 커피에 피 터지는 싸움터. 백다방 컴포즈 커피. 근데 이러면 장사가 되나요? 그럼 장사가 돼? 이거 진짜 이거 서로 죽어라 아니야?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벤티 부산에서 부산 저기 양정점 일 호점인가 알아요? 그 벤티가 거기서 시작됐어. 부산 양정 그 거기서 일 호점으로 시작됐어. 그 되게 신기했었어. 왜냐면 나 내가 어렸을 때 본 거 같았거든. 아님 말고. 각 튜브가 같은 카테고리로 엮으려고 하니 급정세가는 기안팔사. 형님이 있으니까 또 찐따미가. 근데 난 그쪽 캐릭터는 아닌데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너드남의 대표주잖아요 사실. 근데 그쪽은 좀 아니야. 어... 근데 저는 기한 씨는 찐따미는 아닌데. 아니야. 뭐 아싸 느낌은 전혀 없는데. 갠지스강 물 먹는 거 보고 와 저게 어떻게 웬만한 용기 없으면 갠지스강 물 먹을 수 없어. 님들 갠지스강 물 먹을 수 있어요? 웹툰 실사화 드라마 고트. 미생. 미생 안 봤다. 미생 재밌나 보네. 나는 옛날에 노가다 해가지고 공감이 안 돼가지고 바로 하차했던 것 같아. 어, 저 정도면 꿀 아닌가 <laughs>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되게 재밌었나 보네. 새봄 누님 의상? 에? 뭐야? 아, 새봄 누님이야? 야, 새봄 누님 근데 진짜 점점 젊어지신다. 아니 이 수염 뭐 이거 없앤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너무 잘 어울리신다. 이 화장이랑 의상이나.
아, 여러분들 세분 누님은 근데 남자 언제든지 만날 수 있지. 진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지. 줄 섰을걸. 근데 방송하는 여자들 특, 여스트리머 특, 팬은 별로 안 좋아. 아는 사람은 안다는 존맛 과자. 아, 프레첼? 아, 나 좀 뭔가 이상하던데. 뭔가 좀 이상해. 이게 뭔가, 하, 뭔가가 뭔가야. 아, 이게 뭔가 한 입 쪽 빨아먹을 때 맛있거든. 아, 근데 이게, 아, 아, 말로 설명하기 힘들다, 이게. 여자친구한테 경솔하게 영상 보낸 남자. 나 옛날에 스무 살 때 스핀 스왈로 폼했어. 헐, 오빠 근데 핸드폰 뒤에 증사 누구야?
저건 그냥 맥주 든 거 사면 안주로 딱임.
증사? 증사가 뭐지? 아! 아... 아... 음... 아니 뭐 동생일 수도 있지. 어, 동생. 아니 동생일 수도 있잖아. 뭐야? 병건성님 포켓몬 카드 게임 대회 결승 진출. 뭐지? 박세준 씨 되게 유명하신 분 아니야? 야, 포켓몬 이거 그 나 이름 들어봤던 것 같은데. 어... 야, 포켓몬 카드 하면 나 그 사람밖에 생각이 안 난다. 애들이랑 엄청 놀아주는 그 로켓단 그 하시는 분 있잖아. 프로처럼 하시는 분. 아, 그분 대회 안 나오나? 그 있는데 그. 아, 닌텐도야? 아, 피해 거짓 디엘씨 기습 출시. 저는 피해 거짓말을 안 했습니다. 할 엄두가 안 나가지고. 아, 할 거면 일 렙부터 해야 되는데. 아, 이거 그, 아, 옛날에 다크소울처럼 하루에 일 렙씩 깰까? 뭐야, 이 스타 강사님.
스타 강사님 좀 많이 세 보이시네. 여러분, 짜치는 레벨 조정 가능한데 그 스트리머가 솔직히 제일 어려움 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 사람 인정 안 해줘가지고 그걸로 하루 종일 괴롭혀요. 야, 이거 제일 어려움 하면 난이도 어느 정도야? 다크소울보다 쉬워. 아, 나 진짜 내 제일 제일 족같았던 시리즈가 다크소울 투였는데 다크소울 투는 그냥 내가 못 깨는 걸 따라서 아, 진짜 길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진심 대가리 진짜 머리털 다 빠진 줄 알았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명작이었다.